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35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가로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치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환호함과 사람들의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환호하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희가 비웃더라. 예수께서 저희를 다 내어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 손을 잡고 가라사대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저희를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2주 전 말씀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하심과 같이 우리도 자비하기를 그렇게 결단했습니다. 그래서 보는 데서 승리하기를 다짐했고요. 자비한 이웃이 되어주기를 그렇게 확인하였습니다. 그렇게 살아보셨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자비하신 하나님께서 그 자비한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복과 은혜를 부어주시는지도 확인하셨습니까? 사실 우리 주위에 수많은 약한 자, 병든 자, 넘어진 자, 쓰러진 자를 보게 되지만은 사실 그 모습이 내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사실 거의 안 합니다. 왜요? 나 지금 건강하거든요. 나 지금 의인이거든요. 나 지금 주의 은혜를 많이 받아서 잘 먹고 잘 살고 있거든요. 지금 주님 안에서 정말 행복하고 든든하니까 그 넘어지고 쓰러지고 약한 자와 나를 동일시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나이가 들어간다는 게요, 때로 저는 은혜라고 믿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인생의 피크를 찍어서 이제 수그러드는 그 시기에 이르면은 건강? 그 쉽게 꺾일 수 있겠구나를 체험하게 됩니다. 재물 항상 있는 게 아니구나, 불안정하구나를 확인하게 되죠. 사람 관계, 내 의지, 행동도 상황에 따라서 쉽게 무너질 수 있구나를 확인하게 됩니다. 세상, 나를 참 좋아하고 나를 서포트해주는 복된 세상이라고 믿었건만 어느 순간 보니까 참 비정하고 무정하고 나를 무시하는 세상임도 깨닫게 됩니다. 인생 한탄하자 뭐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그 소경에 예수님께 부르짖는 소원의 간구 기억하십니까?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게 어느 순간 저와 여러분의 부르짖음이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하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신세 한탄이 아니라 소리 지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소리 지를 수 있고 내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주님이 있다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어떤 분입니까? 내 연약함, 내 마음, 내 사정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회복시키시고 고쳐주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은 말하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한국말이 어렵죠. 아니하는 자가 아니다. 이중부정은 곧 강한 긍정, 즉 진짜로 체휼하는, 불쌍히 여기는, 동정하는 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 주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무정하고 비정한 세상 가운데 만나는 환난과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을 체휼하시고, 즉 동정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 앞에 나가 부르짖을 때 그 어떠한 문제라도 주님 안에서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걸 믿으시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 믿음 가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들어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마가복음 5장 22절 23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회당장 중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많이 간구하여 가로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얻어 살게 하소서 하거늘. 심플해요. 문제가 생겼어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죽게 되었단 말 쉽게 안 쓰는 말이죠. 근데 죽게 되었다라는 말은 진짜 심각한 지경에 빠졌다는 겁니다. 문제 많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같습니다. 그 인생이 끝장난 것 같습니다. 탄식, 한숨이 절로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때 신자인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은 뭘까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절망하고 한숨이나 푹푹 쉬고 하늘만 바라보고 기적과 요행만 바라시겠습니까? 아니면 주를 믿는 신자이기 때문에 우리를 동정하시고 체휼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내 마음 아시지요? 내 사정 아시지요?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매달리고 도움을 구하시겠습니까? 오늘 Father's Day죠. 여기 계신 아버지들, 그런 상황에서 무엇 하시겠습니까? 회당장 아빠인 그 야이로가 딸이 죽게 되었을 때 이런 말이 있죠. 많이 간구하여, 간구하고 간구하고 간절하게 자존심 다 팽개치고. 남자들이 좀 그런 거 있어요. 자존심 상하는 거 되게 못합니다. 남들 앞에 가서 읍수하고 무릎 꿇고 자존심 꺾는 것 죽어도 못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딸이 죽잖아요. 근데 그게 무슨 상관이 있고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나아갑니다. 무릎 꿇습니다. 내 딸 살려주세요 라고 부르짖는 겁니다. 사실 가정에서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주로 신앙의 어머님들이 애씁니다. 막 울죠. 새벽기도 나오고 밤새 잠 못 자가면서 기도하는데, 죄송합니다. 그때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아버지들 어디에 계십니까? 뭐 하고 계십니까? 극동방송을 창립하신 그 김장환 목사님이 남미에 가서 설교하실 때 그런 외침을 하세요. At that time, where are you, daddy? 라고 말합니다. 아빠들 그때 뭐 하고 계셨어요? 어디에 있어요? 낚시하러 갔어요? 술 먹으러 갔어요? 놀러 갔어요? 이렇게 물으시는 장면이 있어요. 저는 거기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버지들에게 묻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이죠. 엄마는 울고 기도하고 주님 앞에 매달릴 때 아버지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뭘 하고 있습니까? 이사야 58장 9절은 말합니다. 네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하나님 놀러 가신 것 아니에요. 거기 계세요. 부르짖기를 바라세요. 특별히 아버지들 주님께 부르짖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부르면 응답하세요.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에서 건져진 너를 통하여 나는 영광 받기를 원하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한번 소리 지르고 무릎 한번 꿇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근데 그거요, 진짜 믿음일까요? 내가 한번 해줬다 이렇게 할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요, 그렇게 간절히 매달렸는데요, 상황은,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35절에 보니까요, 아직 말씀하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가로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욱 괴롭게 하나이까. 고칠 희망을 갖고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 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와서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따님이 죽었습니다. 이제 선생님 더 괴롭혀서 뭐 하겠습니까? 이제 포기하시지요. 상황을 받아들이시지요. 이 말입니다. 세상적으로는 죄송합니다, 끝장났습니다. 뭐 죽었는데 뭘 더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운다고 뭐 달라질 게 있습니까? 세상적으로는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간 겁니다. 근데 예수님 참 이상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정말 뜻밖의 말씀을 이때 하십니다. 오늘 보면 36절 말씀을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죽음이라는 현실, 그 참혹한 마지막에 마지막이 닥쳐왔는데 하시는 말씀이 거기에 흔들리거나 굴복하지 말라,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참 신기한 말씀이세요. 그리고 두려워 마는 것 정도가 아니라 한마디 더 붙이세요. 믿기만 하라. 너 나 믿어가지고 지금 나한테 오지 않았느냐? 회당장에게 말하는 거죠. 야이로야, 그 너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끝까지 믿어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반대는 저는 두려움이라고 믿습니다. 왜 두렵죠? 안 믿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말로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살려주시옵소서 기도하지만은 왜 두려워요? 정직하게 말하면은 안 믿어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 두려운 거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두려워 말라. 믿기만 하라. 상황을 바라보면은 흔들리죠. 낙심하죠. 두렵죠. 포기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두려워 말라.
At the same time, 똑같은 그 동시에 뭘 해야 되는가? 주님을 향하여 절대적인 믿음, 의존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믿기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하나님은, 예수님은 인식하는데 뭔가 problem이 있으신가? 그것 때문에 아니에요. 그 말씀을 39절 말씀에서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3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들어가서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헌화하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세상 입장에서는, 사람 입장에서는 끝장난 거고 죽은 거예요. 근데 주님 입장에서는 끝이 아니라 그냥 자는 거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도전을 줍니다. 사실 상식을 가지고 이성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판단하잖아요. 살아가잖아요. 계획 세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절망 가운데 낙심합니다. 죽었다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말하신다는 것이요, 죽은 게 아니라 자는 거다. 이 말씀 들으면 어떤 느낌 드세요? 어떤 느낌? 미친 건 아니다 이제. 죄송합니다. 좀 거친 말 써서 그런 생각이 들죠. 사람들이 그랬다는 겁니다. 그 다음 40절 말씀 한번 화면을 보시고 제가 읽어볼게요. 저희가 비웃더라. 예수께서 저희를 다 내어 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세상에 똑똑한 자들, 소위 어른이라고 하는 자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믿음 없는 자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지 않는 자들, 하나님 밖에 있는 자들의 정상적인 판단 무엇이죠? 비웃는 겁니다. <laughs> 말이 되냐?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신자라고 말하면서 기도하면서 예배까지 드리면서 주의 약속의 말씀 앞에 비웃습니까? 불가능하다라고 확인합니까? 내 병 문제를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보다 나의 상식과 나의 경험을 더 의지하고 더 크게 보고 있습니까? 그 믿음 없는 사람들과 짝하여서 하나님을 비웃고 원망하고 있습니까?
판단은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해요. 비웃었어요. 그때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믿는 사람이거든요. 왜냐고 하면요, 그 비웃었을 때에 예수님은 아이에게 홀로 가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데리고 가요. 누구를 데려가는가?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어요. 첫째는 비웃는 사람 다 내어 쫓으셨어요. 안 데려가셨어요. 누구를 데려갔느냐? 그 아이의 아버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두려워 말라, 믿기만 하라. 지금 그래도 믿고 있어요. 믿음을 가진 그 아버지. 또 그 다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특별히 사랑하시는 제자, 믿음이 특심한 자들, 그 믿음의 사람들만 데리고 그 죽은 아이에게 갑니다. 여러분에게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우리 올해 목표가 예수님이 있는 그곳에 나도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예수님 가는 그곳에 예수님은 여러분을 데리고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너 왜 이렇게 믿음이 없니? 미안하지만 여기 서 있고 나는 저 사람이랑만 같이 갈란다 라고 그런 말씀을 듣고 있습니까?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그 주님을 끝까지 믿고 따르고 의지함으로 주님 가시는 그곳이 어느 곳이든지 간에 그곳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람을, 믿음의 사람을 데리고 가셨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아버지 여러분들, 엄마는 울고 불고 기도하고 주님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에 아버지 여러분들도 주님과 함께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찾고 있습니까? 가부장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어서 모르겠지만 아직도 저는 가정의 가장은 아빠라고 믿습니다. 아빠가 신앙 안에서 물질 중요하죠. 버팀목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나 신앙 안에서 아빠가, 아버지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붙잡는 모습을 왜 엄마만 보여야 됩니까?
아빠도 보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들어가셨어요. 죽은 아이를 바라봅니다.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41절 말씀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아이의 손을 잡고 가라사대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심이라. 달리다굼, 이거는 그 당시에 일반 사람들이 쓰는 말이 아람어였거든요. 그리스어 이런 거는 지식층이나 말하지 보통 평민들은 보통 아람어를 사용했는데 그 아람어입니다. 탈리타, 소녀야, 리틀 걸이라고 번역되는데요. 소녀야, 쿰, 일어나라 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면 탈리타쿰 이렇게 말하니까 뭔가 스페셜한 주문같이 느껴지는데 사실은 그냥 평상어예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될 거냐고 하면요, 딸 일어나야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엄마가 딸 보고 자고 있는데 딸 일어나, 그만 자고 일어나, 이런 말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죽음, 인생의 참혹한 어려움, 환난, 고통, 우리에게는 죽음 같고 못 일어나는 끝장난 상황 같은데 우리 주님에게는 그냥 잠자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깨우시면 된다는 거죠. 딸 일어나, 상이야 일어나, 그만 자야지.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일어나고 문제는 해결된다라는 것입니다. 죽음과 같은 비참함, 영적 어둠에 잠겨 있습니까? 내 가정이, 내 인생이 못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절망 속에 있습니까? 어떤 분은 말하기를 우리 교회가 그럴 수도 있고 우리 직장과 우리 사업이 그럴 수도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내 자녀가 지금 죽은 것과 똑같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중독에 걸린 사람 더 하겠죠. 도박 중독, 마약 중독, 수많은 중독 가운데 요즘에 특별히 게임 중독도 굉장히 심각하더라고요. 어떡합니까? 두려움, 패배의식, 해도 안 되더라, 기도해도 안 되더라, 무너져 있을 때에 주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죽은 게 아니다, 자는 거다. 아무개야, 일어나야지. 잠에서 깨면 되잖아.
그럴 때에 일어나는 겁니다. 해결되는 겁니다. 진짜 그렇게 됐냐고요? 42절 말씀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곧 일어나서 걷게 된다는 겁니다. 믿는 자들이 확인하게 되는 것은 뭐죠? 일어나서 걷는 걸 보는 겁니다. 믿음 없는 자들이 확인하는 건 뭐죠? 헉! 놀라고 헉! 놀랄 뿐이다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부활과 생명의 밝은 빛이 그 가운데 있게 되고 모든 문제는 해결된다라는 겁니다. 강찬이란 CCM 가수가 있습니다. 그 가수가 부른 CCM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라는 곡이 있습니다. 김석균 씨가 작사 작곡했는데 가사 한번 읽어드릴게요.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았다. 세상에서 답을 찾지 말아라. 사람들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다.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그래서 이게 제목이에요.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코러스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는 길 멈추지 마라. 뒤를 돌아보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의심을 하지 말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그래서 브릿지가 이렇게 이어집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그리고 아버지들에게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은, 여러분의 부부는, 여러분의 교회는, 사업은, 직장은 죽음에 빠져 있습니까? 영적 깊은 잠에 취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 주님의 말씀을 한번 같이 크게 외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 화면을 보시면서 우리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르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치시리라 하셨느니라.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왜요? 그리스도께서 그 생명과 영광과 능력의 빛을 마음껏 마음껏 비춰주시기 때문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말씀하시는 거죠. 재밌는 게 뭐예요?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고 주로 고백할 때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런데 왜 아직도 어둠에 있냐는 거죠. 왜 죽음 가운데 있고 잠에 취해 있냐는 거죠. 주님께서 비춰주셨으니 일어나면 됩니다. 상희야 일어나라, 아멘 하고 일어나면 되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심각합니다. 죽은 것과 같을 때 많습니다. 나는 못해요. 나는 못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께 나아가면 됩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을 내가 믿습니다. 그럴 때 주님은 말씀하시죠. 달리다 쿰, 일어나라. 그럴 때 아멘하고 믿고 나아갈 때 그 모든 문제는 해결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부르짖는 특별히 우리 아버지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일어나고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아빠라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은 찬양 같이 한번 박수치면서 힘차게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나의 등 뒤에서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힘차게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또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땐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곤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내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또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 이 시간 합심하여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실패와 좌절, 두려움에 지쳐 나가 떨어지긴 쉬운 우리들입니다. 그런 우리들을 내버려 두지 마시고 찾아와 달리다쿰 일어나라 말씀하시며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는 주님을 만나면 끝나게 됨을 고백할 뿐만 아니라 직접 체험하게 하심으로 우리 모두 깊은 잠에서 깨어나 일어나 빛을 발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